여러분이 기원전 혹은 서기 몇백 년 전에 존재했던 옛 도시를 방문한다면 어떤 감흥이 일어날까요? 그 당시 부강했던 이 도시들의 마차 소리와 사람들의 여흥 소리가 들리지 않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유통9단 김앤커머스 대표 김영호입니다. 오늘 세상을 돌고 돌아보니 10번째 기원전 사건을 몇천 년 후에 만난다면 폼페이를 너무 닮은 트로이에서 느끼는 단상 편입니다. 제가 터키 트로이에 갔을 때 그곳에서 느낀 단상이 이탈리아 폼페이에서 느꼈던 단상과 너무나 흡사해서 비교해 가면서 그 느낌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뒤에 보이는 그 트로이의 목마 편입니다. 기원전 3300년 전 이야기입니다. 너무 까마득해서 아무런 기억도 떠오르는 이미지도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영화 트로이를 다시 보고 난 후에 다시 보시면 더욱 이해하기가 쉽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영화 트로이를 보신 분이 있으신 분도 있고 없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 영화의 간략한 줄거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트로이 전쟁을 승리하면 영원한 영광을 얻는 대신에 죽음을 맞이한다는 예언을 듣게 된 그리스 영웅 아킬레스. 하지만 전장을 함께한 그의 동생이 트로이 왕자 헥토르에게 목숨을 잃게 되면서 아킬레스는 걷잡을 수 없는 복수심에 사로잡히죠. 명예냐 죽음이냐의 사이에서 고뇌하던 아킬레스는 피 복수를 위해서 트로이와 헥토르에게 칼날을 겨누게 됩니다. 트로이 목마를 이용한 대역전 서사극이 진행된 영화입니다. 그 당시 10만이라는 대군을 어마무시한 군인들을 이끌고 참전한 사상 최대의 대격전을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여러분은 트로이란 영화를 보셨던 안 보셨던 트로이 목마라는 것은 아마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트로이가 어디에 붙어 있는지 잘 모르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트로이는 현재 터키의 수도인 이스탄불에서부터 버스, 페리를 이용해서 한 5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선 가는 행로가 쉽지는 않습니다. 트로이를 보기 위해서는 엄청난 거리의 버스와 페리를 이용한 이동하는 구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새벽 한 5시에 기상을 해서 비가 오는 이스탄불을 떠나 버스를 타고 페리를 갈아타는 선착장까지 1차 움직이게 됩니다. 트로이로 가려면 유럽 대륙이라는 곳에서 아시아라고 하는 대륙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페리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페리 배 안으로는 버스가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대신 관광객들은 걸어 들어가고 2층 휴게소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곳 트로이는 기원전 3000년 전에서 1000년 전에 생긴 도시라고 합니다. 이 도시는 독일의 고고학자 겸 사업가인 슐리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1870년부터 이곳을 발굴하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된 도시입니다. 그 독일의 사업가에서 그 고고학자는 자비로 마구 약간 개발하게 되는데 마구 난개발을 해서 그런지 아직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물론 요즘은 체계적으로 국가가 맡아서 개발 중이기도 하죠. 1기부터 9기까지 이렇게 기수로 쭉 매년 이렇게 계속 수십 년 동안 개발 중이어서 곳곳에 천막이 쳐져 있고 흙더미가 여기저기 있더군요. 유적은 9층으로 이어져 있고요. 최하층은 기원전 3000년 전 말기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곳에는 여러 나라의 왕조가 지배를 해왔고 역사의 수레바퀴가 돌아가듯 계속 새로운 역사가 쓰여진 땅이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기원전 3000년 전 하면 과연 어느 정도의 윗세대를 상상해야 할까요? 제가 아는 선조는 고작해야 2대 위의 할아버지 정도라고 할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봤자 100년에서 200년 사이 정도에서 일어난 일들 정도만 우리가 알 수 있겠죠. 하지만 3000년 전이라고 하면 몇 대의 조상님을 거슬러 올라가야 될까요? 과연 3000년 전에 존재했던 도시의 일부 땅을 제가 지금 밟고 있다는 것 자체가 경이로울 따름입니다. 그래서 달나라 간다거나 화성에 도착하는 것보다 지금 현재 제가 내 발로 밟고 있는 3000년 전 이 땅에 서 있는 제가 신기할 따름인 뿐입니다. 아주 까마득한 오래된 도시는 불교에서 말하는 영겁에 가까운 시간이 흐른 아주 고대 도시 이곳에서 저는 아주 먼지 같은 존재임을 다시 깨닫게 됩니다. 너무 까불지 말고 살아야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3000년 전에 왕성했던 도시에 서서 5000년이 지난 지금 나는 어떤 인물로 기억되는 사람이 되어야 할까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내 자취는 무엇으로 남길 수 있을 것인가 말이죠. 두 번째 도시 이탈리아 폼페이입니다. 화산 도시로 멸망한 도시죠. 이탈리아 여행 시에 엄격길에 도착한 나폴리. 나폴리에 왔다면 당연히 폼페이를 안 가볼 수 없죠. 나폴리 남동부에 위치하고 자리 잡고 있는 폼페이는 화산 폭발로 커다란 피해를 입고 소멸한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예전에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폼페이라는 영화를 본 기억이 어렴풋이 납니다. 하늘에서 비오듯 쏟아지는 엄청난 양의 흙과 돌은 순식간에 폼페이를 뒤엎어버렸다는 그런 영화입니다. 이 폭발로 당시 폼페이 인구의 약 10%인 약 2,000명이 도시와 운명을 같이 했다는 그런 역사를 말해줍니다. 폼페이를 간 그날, 제가 간 그날은 날씨가 너무 더운 날이어서 챙 있는 모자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굵은 땀이 제 이마를 계속 흘러내렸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철저하게 로마처럼 생긴 도시 폼페이는 마차길 그리고 수로 등 사람 살기에 적합하도록 설계된 그런 고대 도시를 여기저기 보면서 상당히 발달한 건축술, 도시의 건축 기술을 상당히 발달했군요. 그때 그걸 그 당시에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것이 아주 경이롭 정도입니다. 그야말로 약 2000여 년 전에 존재했던 도시가 화산 폭발로 잠시 없어졌던 도시를 후손들이 잘 발굴해 놓은 유적지입니다. 아직도 계속 발굴 중이기 때문에 관광객이 들어가지 못하는 공간도 있지만 상당히 잘 발굴해 놓아서 그런지 그 당시 역사를 제대로 이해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저에게는 트로이와 이 폼페이는 여러 가지를 알게 해준 고대 도시입니다. 유럽 여행을 해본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느끼겠지만 오랜 역사의 도시와 유물을 아주 잘 보존해 놓은 점을 칭찬해 주고 싶습니다. 유럽 어느 도시에 가나 오래된 역사의 흔적과 채취가 어디서든 느낄 수 있는 반면 5,000년 역사를 지닌 국가인 대한민국, 유럽과는 너무나 대조되는 대한민국 문화재 보호 실태를 보면서 격세지감을 느끼고 참 실망감을 느끼게 됩니다. 트로이와 폼페이는 아주 아주 오래전에 존재했던 도시지만 후손들이 정성을 다해 발굴 중에 있습니다. 어떤 정권이 들어와도 천천히 유물을 발굴해서 후손들에게 자신들의 역사와 찬란한 문화를 후손들과 전 세계 사람들에게 자랑하듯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두 개의 고대 도시들은 저에게 그 도시에 살았던 사람들의 생활과 라이프 스타일을 상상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인간의 생은 정말 먼지와 같이 바람에 날아갈 수 있는 아주 아주 가벼운 존재일 수 있다는 진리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남은 생을 살아가야 할지를 생각하게 만들어준 고마운 도시입니다.